안녕, 행정기관의 업무 절차를 알려주는 행정의 법칙이야. 이번 시간은 불법명의 자동차 운행정지명령에 대하여 알아볼게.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 불법 명의 자동차란 무엇인지, 운행정지명령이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이를 위반했을 때의 처벌까지 함께 살펴볼게. 흔히 대포차라고 불리며 자동차 소유자와 운행자가 다르거나 정당한 사유 없이 다른 사람이 자동차를 운행하는 경우를 말해. 이런 차량은 범죄에 악용되거나 세금과 과태료가 소유자에게 부과되는 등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운행정지 명령은 불법적으로 운행되고 있는 차량을 단속하기 위한 조치로 볼 수 있어. 신청하기 위해서는 요청서와 준비 서류를 준비하여 관할 행정관청에 신청하면 돼. 운행정지 명령이 내려지면 등록원부에 정지 사실이 기재되고 경찰청 단속정보 제공되고 필요시 등록 번호판 영치와 소유자 통보도 가능해요. 운행정지 명령 위반 시 벌금과 심하면 징역형이 내려질 수 있으니 잘 지켜야 해. 이상 불법 명의 자동차인 대포차의 운행정지 명령에 대해서 알아봤어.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에서 확인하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 고마워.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 다음 영상에서 만나.